9월 27일 장중에 만든 영상이라 그때 기준 검색을 해보니 핑거스토리가 검색되었는데 장중 상한가를 갔네요. 이렇게 급등주도 찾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초가매매의 이해와 조건 검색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초가매매는 말 그대로 장시작 시 형성되는 가격으로 들어가 상승 시 팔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매매가 시작되기 전에 노출된 뉴스, 재료를 근거로 거래하기 때문에 장중 실시간 반영 뉴스를 따라가지 않아도 되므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매매 방법은 먼저 장시작 전에 종목을 검색하고 장시작 시초가의 매수, 마지막으로 거래가 활발한 오전 9시부터 10시 사이에 최대한 매도해 수익을 챙기는 방식입니다. 시초가매매의 장점은 시가 매수 시 저점에서 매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상승으로 시작하는 경우도 다반사이지만 대체로 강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은 초반 거래되면서 추가 상승, 상승 전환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투자자들이 대기하다 9시 땡 치면 거래가 시작되기 때문에 초반 거래가 활발, 유동성이 풍부해 거래가 안 되는 경우가 적습니다. 그리고 시초가매매가 워낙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라 단타 물량이 몰리며 주가를 끌어올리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매매 시 유의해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우선 단타 물량이 들어온다는 건 빠르게 치고 빠지는 매매가 많다는 뜻으로 주가 급변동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시총이 적고 거래량이 너무 적은 종목은 제외합니다. 시초가매매는 재료 분석도 중요하지만 기술적 매매에 가까우므로 전일까지 분석을 필수입니다. 특히 개장 전까지 이슈, 테마 뉴스는 꼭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가 손절가를 반드시 준수합니다. 자칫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장중 지지부진한 흐름과 조급한 매매로 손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시초가매매는 상당히 확률 높은 매매법이므로 가능성 높은 종목을 잘 검색해 시장에 맞는 종목을 선정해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잘 익혀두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시초가매매에 알맞는 종목 검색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움증권 조건 검색을 사용하며 이번에 알려드릴 종목 검색 조건은 시가총액이 500억 이상으로 시초가가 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있고 주가 및 예상 체결가가 5일과 20일 이평선 위에서 움직이며 전일 기준 5일에서 10일 이내 횡보 혹은 상승 흐름을 깨지 않는 종목을 찾는 것입니다. 오른쪽 표가 적힌 내용들이 이번에 만들 검색식의 조건입니다. 잘 체크해두세요. 9월 27일 장중에 만든 영상이라 그때 기준 검색을 해보니 핑거스토리가 검색되었는데 장중 상한가를 갔네요. 이렇게 급등주도 찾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은 설명을 듣고 잠시 영상을 멈추고 조건을 설정하면서 보시면 이해가 더 빠릅니다. 첫 번째 조건식 A, 시가총액 500억 이상으로 검색창에 시가총액이라 입력하고 아래 시가총액, 다시 시가총액 선택, 현재가 기준 50 이상으로 변경, 그리고 추가를 누릅니다. 기준이 10억이므로 50으로 입력하면 500억인 겁니다. 두 번째 조건식 B는 전일 종가 대비 당일 예상 체결가 등락률 3% 이상인 종목입니다. 검색창에 예상 체결가 입력하고 예상 체결가 등락률 선택, 다시 예상 체결가 등락률 선택, 조건을 일주기 일봉전 종가로 변경, 3% 이상으로 변경 후 추가를 누릅니다. 예상 체결가란 장시작 전에 형성되는 가격으로 그 등락률이 3% 이상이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 조건식 C는 영봉전 기준 종가가 5일 이동평균 종가보다 크거나 같다로 검색창에 이동평균 입력, 가격 마이너스 이동평균 비교 선택, 다시 가격 마이너스 이동평균 비교 선택, 일주기 영봉으로 변경, 종가 5일 이평으로 변경하고 부등식을 작거나 같다로 변경 후 추가를 누릅니다. 종가가 5일 이평선 위에 있다는 것은 주가 흐름이 양호하다로 분석됩니다. 네 번째 조건식 D는 당일 현재 예상 체결가가 20일 이동평균선 종가보다 크거나 같다로 검색창에 예상 체결가 입력, 예상 체결가 마이너스 이동평균 비교 선택, 다시 예상 체결가 마이너스 이동평균 비교 선택, 일주기 영봉전 기준 종가 22평선으로 변경, 부등식을 작거나 같다고 변경 후 추가를 누릅니다. 예상 체결가가 20일 이평선 종가 위에서 움직이는 종목만 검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다섯 번째 조건식 E는 전일 10영업일 이내 전일 종가 대비 당일 고가가 5% 이상으로 검색창에 등락률 입력, 기간 내 등락률 선택, 다시 기간 내 등락률 선택, 일주기 일봉전 기준으로 변경, 10봉 전일 종가 대비 당일 고가 5% 이상 1회로 변경 후 추가를 누릅니다. 마지막 조건식 F는 전일 종가가 5영업일 내 신고가의 8% 이내 근접으로 신고가 선택, 다시 신고가 선택, 일주기 일봉전 기준 종가로 변경, 5봉 중 신고가의 8% 이내 근접으로 변경 후 추가를 누릅니다. 단기적으로 신고가에 근접해 돌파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어부터 F까지 조건식을 입력하고 검색을 누르니 9월 27일 금요일 장중 기준으로 40개의 종목이 검색됐습니다. 실수로 지워질 수도 있으니 일단 조건식을 시초가매매로 저장합니다. 내 조건식 저장을 누르고 이름을 변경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검색된 종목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뉴프렉스입니다. 전일 종가 부근에서 시초가가 형성됐고 장중 20% 정도 급등했네요.
다음 종목은 바이오다인입니다. 이 종목은 갭상승으로 시작해 약 20% 급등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갭상승으로 시작했다는 건 나중은 어쨌든 강한 매수세로 상승 기대감이 큰 것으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 종목을 볼까요? KTCS입니다. 역시 갭상승으로 시작해 약 20% 정도 급등했다가 화면 캡처 시점 8%대 상승권입니다. 이 종목처럼 긴 윗꼬리를 달고 상당폭 밀릴 수 있으므로 처음에 정한 목표가에 달성 시 미련 없이 매도해 수익을 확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보여드린 핑거스토리입니다. 이 종목은 전일종가 부근 시초가가 형성되어 장중 상한가까지 찍었습니다. 이날 미국 증시에 상장된 네이버 웹툰 모회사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약 11% 급등한 것과 10월 초 예정된 부산 글로벌 웹툰 페스티벌 행사 기대감도 반영되었다고 하네요. 이처럼 약 40개 종목 중 시장 이슈가 되는 종목을 잘 선정하면 당일 20%대 수익을 올릴 수도 있는 매매 방법이므로 잘 익혀두시길 다시 강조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